네, 안녕하세요. 포터블웨이브 유겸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헤드폰을 쓰고 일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헤드폰하고 헤드폰 앰프에 관심이 좀 많은 편인데요. 오늘은 이 헤드폰 앰프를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. 제가 애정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죠. 이 McIntosh의 MHA200이라는 헤드폰 앰프입니다. 이 제품 이전에 MHA100도 있었고요. MHA150도 있었는데 걔네들하고 얘는 조금 달라요. 그래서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하고요. 이전에 그 제품들에는 프리앰프 기능도 있었고 뒤에 스피커 출력까지 달려 있어서 순수한 헤드폰 앰프라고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었습니다. 사이즈 역시도 풀 사이즈 McIntosh 기기하고 거의 비슷한 그런 큰 사이즈 애들이었고요. 그런데 이 MHA200은 순수하게 헤드폰만을 위한 그런 앰프입니다. 디지털단도 없고요. 프리 기능도 없고요. 당연히 스피커 출력도 없습니다. 그래서 사이즈도 굉장히 작아졌어요. 가로, 높이 각각 15.6cm고 깊이는 23cm입니다. 무게도 한 5kg 정도로 굉장히 앙증맞은 사이즈고요. 책상 위에 올려두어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크기입니다. 디자인도 동사의 MC275를 축소해 놓은 것 같아요. 정말 McIntosh 디자인 하나는 최고가 아닌가 싶습니다. 정면에서 봤을 때 우측에 4개의 진공관이 배치가 되어 있는데 이 좌우 각 채널당 드라이브관인 12AT7과 출력관 12BH7A가 2개씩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제품 전원을 켜면 여기 진공관 아래 부분에서 이 McIntosh 고유의 녹색 불빛이 들어오는데요. 이거 보면 또 맥킨뽕에 취하지 않을 수가 없죠. 이 상단 좌측에는 트랜스가 배치가 되어 있고 정면에는 조작 스위치 및 헤드폰 출력단이 있습니다. 좌우에 대칭으로 노브가 있는데 그 사이에 제품 전원 버튼이 배치가 되어 있고요. 좌측에는 헤드폰 임피던스에 따라 맞추는 이 로드 노브, 우측에는 볼륨 조절 노브가 달려 있습니다. MHA200은 좌측 노브로 함께 사용하는 헤드폰의 임피던스에 맞춰서 32, 100, 250, 600옴 이렇게 네 가지 단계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혹시나 이렇게 네 가지 종류만 있기 때문에 내가 사용하는 헤드폰과 임피던스가 제대로 맞지 않아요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말씀을 드리면, 그럴 때는 이 헤드폰 임피던스 근사치에 맞춰서 쓰시면 됩니다. 크게 걱정하실 게 없고요. 어차피 헤드폰 임피던스라는 게 1kHz를 기준으로 했을 때 그런 수치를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에 헤드폰들도 주파수 대역에 따라서 임피던스가 막 다 달라지거든요. 가령 H800 같은 경우 600옴 헤드폰의 대명사죠. 그 600옴이라는 게 1kHz를 기준으로 측정을 했을 때 임피던스가 600옴이라는 거지, 그 나머지 주파수 대역대에서는 그거보다 더 낮은, 굉장히 낮은 임피던스 값을 가지거든요. 경험상 그리고 꼭 헤드폰 임피던스에 맞춰서 얘 임피던스를 맞추는 게 소리가 가장 좋다라고 또 말씀드리지도 못할 것 같고요. MHA200 같은 경우에는 이 임피던스 단계를 올릴수록 gain도 같이 올라가는데요. 32옴을 기준으로 했을 때에는 12dB, 100옴에 17dB, 250옴에 21dB, 600옴에 25dB로 gain이 올라갑니다.
그러니까 일단은 한 번씩 들어보면서 본인이 가장 좋아할 만한 소리에 맞춰서 맞춰놓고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헤드폰 출력단은 3핀 XLR, 4핀 XLR, 6.3 싱글 소켓이 배치되어 있습니다. 거치형 헤드폰에서 사용되는 거의 모든 단자는 직결이 가능한 셈이고요. 그런데 요즘에는 이 portable이고 거치형이고 4.4 밸런스 단자를 쓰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단자가 없는 게 조금 아쉬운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. 예전에는 이 3핀 XLR도 굉장히 많이 쓰는 그런 단자였는데 요즘 들어서는 거의 저는 본 적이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최근의 트렌드에 맞춰서는 3핀 XLR 대신에 4.4 밸런스 단자를 채택을 하는 게 조금 더 맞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도 들긴 합니다. 후면은 단촐한 편입니다. 아무래도 아날로그 입력만 지원을 하니까 따로 출력단도 없고요. 딱 전원 소켓, 언밸런스 입력, 밸런스 입력 이렇게 하나씩 달려 있습니다. 기기의 사이즈가 작아서 그런지 이 전원 소켓을 8자 소켓으로 사용을 했어요. 이것도 유저에 따라서는 조금 아쉬운 부분일 수가 있겠습니다. 이 보통의 오디오 기기에 사용하는 그 3핀 소켓 있죠. 플러스 마이너스 접지 단자. 그 소켓이 아니다 보니까 여분으로 가지고 있는 전원 케이블을 쓸 수가 없는 그런 문제점이 있을 수가 있겠네요. MHA200에는 McIntosh가 자랑하는 기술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. 바로 unity coupled 회로라는 것인데요. Unity coupled 회로의 역할은 출력 트랜스로 이렇게 신호를 전달하는 그 과정에서 출력 임피던스를 굉장히 대폭 낮춰서 전달시켜 준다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진공관 앰프의 특성상 출력 임피던스가 높기 때문에 이 출력 임피던스를 스피커와 매칭시켜주기 위해서 출력 트랜스를 사용을 하는데요. 여기서 이 출력 트랜스가 소리에 상당히 많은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죽하면 진공관 앰프를 홍보하는 것 중에 하나가 OTL이라고 이 출력 트랜스를 없앤 그런 진공관 앰프를 또 기술력으로 홍보를 하기도 하고요. 일반적으로 OTL 방식의 앰프가 광대역, 그러니까 초저역과 초고역이 보다 더 잘 나온다 라는 그런 입장 때문에 OTL을 선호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데 이 애초부터 출력 트랜스에 들어갈 때 그 임피던스가 높지 않으면 대폭 낮춰서 트랜스로 전달을 시키면 출력 트랜스의 부하가 덜 걸리기 때문에 코일 같은 것도 조금 덜 감을 수가 있게 되겠고요. 그만큼 출력 트랜스가 소리에 미치는 영향이 줄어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참고로 unity coupled 회로는 McIntosh에서 1949년에 개발을 해서 지금까지 써오고 있는 그런 기술인데요. 이 기술이 특허가 걸려 있는데 출시 이후에 이 마란츠의 창립자죠. 이 솔 마란츠가 이 기술을 굉장히 탐내했다고 해요. 그래서 이 기술을 사용해도 되는지 McIntosh에 문의를 했는데 이 McIntosh 입장에서는 또 본인이 자랑하는 기술이고 경쟁사에 이 기술을 넘겨주기가 싫으니까 거절을 했다라는 일화가 있다고 합니다. 진공관 앰프라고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들이 좀 있죠. 풍성함, 따뜻함, 부드럽다 이런 표현력들이 진공관 앰프와 항상 붙어오는 그런 수식어들인데요. 사실 이런 것들이 과하게 되면 해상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결국 진공관 앰프가 왜곡이 있다, 좀 해상력이 떨어진다 라는 그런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기도 합니다. 그런데 제 생각에는 이런 이야기들이 반은 맞지만 또 반은 틀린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요. 물론 엄밀히 따져서는 수치상으로는 진공관 앰프가 TR 앰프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. 그건 맞는 이야기고요. 뭐 이런 면에서는 해상력이 떨어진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는데, 잘 만든 진공관 앰프를 들어보면 이 직접 들었을 때 진공관 앰프가 들려주는 그런 자연스러움이 있거든요. 좋은 음질을 이야기할 때 항상 빠지지 않는 게 소리가 자연스럽다, 이런 표현들이잖아요. 뭐 이런 걸 생각을 해봤을 때 진공관 앰프의 소리가 음질이 좋다라고 말하는 것도 결코 잘못된 이야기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다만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은 기기 자체가 잘 만들어져야겠죠. 그리고 매킨토시라고 하면 뭐 예전부터 앰프를 잘 만드는 회사라는 건 이미 검증이 끝난 브랜드이니까요. 오늘 가져온 이 MHA200 같은 경우에도 이런 면들을 대부분 다 충족을 시키고 있습니다. 뭐 잘 만든 진공관 앰프에서 들려줄 수 있는 뭐 기대할 만한 그런 자연스러움, 풍성함, 부드러움, 어느 정도 수준 이상의 해상력, 이런 것들을 다 가지고 있었고요. 보통 소리를 풍성하게 잘 채워준다라고 하면은 그 사이드 이펙트로 공간감이 좀 줄어들 수도 있거든요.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소리를 풍성하고 힘있게 밀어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간감 면에서 크게 손해를 보지 않는 그런 인상을 받았습니다. 규모는 그다지 건드리지 않았고요. 그 안에서 재생되는 소리들의 살집을 더 붙여주는 그런 스타일이었어요. 그리고 이 정도의 고역 재생 능력이라든지 이 정도의 해상력이라면 충분히 뭐 수준급이라고 말할 수 있을 그런 정도였습니다. 또 매킨토시를 가지고 왔으니까 격에 맞춰서 일단 클래식부터 소개를 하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랜만에 힐러리 한이 앨범 하나 새로 냈어요. 이클립스라는 앨범인데 프랑크푸르트 라디오 심포니 오케스트라하고 같이 협업한 바이올린 협주곡 앨범입니다. 이 앨범 안에는 드보르작 바이올린 협주곡이라든지 아니면 뭐 사라사테의 카르멘 환상곡 같은, 그러니까 바이올린을 좋아하는 분이라면 좋아할 만한 곡들이 가득 채워져 있고요. 이 중에 저는 일단 드보르작 바이올린 교향곡 A단조를 들어봤는데요. 일단 레코딩 자체가 굉장히 공간을 넓게 활용하는 식으로 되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듣기에는 무대 전면의 바이올린과 후면, 그러니까 배경이 된 오케스트라의 사이의 거리가 좀 넓게, 간격이 넓게 벌려져서 들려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고요. 무대의 깊이감도 상당히 깊게 표현이 되고, 그리고 천고가 굉장히 높은 곳에서 레코딩 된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직접음보다는 울림이라든지 잔향 표현들이 굉장히 잘 살아나는 그런 레코딩이었는데요. 그런데 이 MHA200으로 이 곡을 들어보니까 평소 익숙한 그런 환경에서보다 음선의 두께가 조금씩 더 두꺼워졌고요. tonal 밸런스도 살짝 내려갔습니다. 이 전형적으로 요즘의 McIntosh 기기들로 소리를 들었을 때 그 느낌을 받았고요. 이 바이올린 현소리라든지 오케스트라 전반적으로 힘이 조금씩 더 붙는 듯한 그런 표현력이었어요. 그러다 보니까 보다 무대를 악기 소리 그 자체로 가득 채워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가령 현장 좌석에서 연주회를 감상을 할 때 좌석을 조금 더 앞쪽으로 당겨 앉아서, 그러니까 무대와의 거리를 조금 더 줄여서 들었을 때의 느낌을 받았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무대를 악기 소리가 가득 채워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뭐 현장 좌석에서 음악 연주회를 들었을 때 보다 좌석의 앞쪽으로, 그러니까 무대와 가까운 곳에서 앉아서 들었을 때 그런 느낌을 받게 됐고요. 레코딩 자체가 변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잔향이나 울림 같은 그런 홀 사운드는 잘 살아나는데, 악기들이 힘이 좀 붙으면서 이 MHA200을 물리지 않고 들었을 때보다는 악기 소리 자체가 보다 좀 더 또렷하고 악기들 사이의 간격도 좀 가까워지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. 직접음도 그렇지만 이 잔향에서도 조금씩 무게가 더 실리면서 한층 무대 전체의 여백 없이 잘 채워진다는 그런 소리를 듣게 됐고요. 좋게 말하자면 보다 더 라이브한 소리 표현이라고 해야 할까요? 이렇게 소리를 가득 채우면서도 무대 규모 면에서 크게 손해를 보지 않는 게 이 MHA200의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. 다음 곡은 조금 비트가 있는 곡을 들어봤어요. 아무래도 진공관 앰프는 타격감이라든지 이런 비트, 리듬감이 있는 곡에서 조금 TR앰프에 비해서는 약점을 가진다라는 인상을 가지게 되니까요. 이 얼마 전에 샘 스미스 앨범에 참여를 하기도 한 킴 페트라스의 Icy라는 곡을 한번 들어봤는데요. 저역의 비트가 강조된 전형적인 팝 장르의 곡인데 이 멜로디나 비트만 들어보면 저는 좀 위켄드의 노래가 생각나기도 했습니다. 비트나 멜로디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보컬의 볼륨이 조금 작게 가볍게 녹음된 그런 곡이었는데요. 이 곡을 MHA200으로 들어보면 전반적으로 음선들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는 게 느껴지고요. 저역의 타격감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단단하고 묵직한 그런 타격감이었다면 그 타격감이 조금은 부드럽게 들리고, 음색적인 면에서도 이 보컬을 비롯한 중역대가 살짝 boosting돼서 들려요. 표현을 하자면 전반적으로 이 완만한 A자 같은 그런 느낌으로 곡을 들려줍니다. 깨끗하고 선명한 그런 성향이라기보다는 본래의 소리에 약간의 살집과 온도감을 더해주면서 듣기 편하게 다듬어지는 그런 식의 성향의 앰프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그래서 팝이라든지 힙합 같은 특히나 저역을 조금 강력하게 타격감 위주로 음악 듣는 것을 선호하시는 분께서는 조금 맞지 않는 그런 성향의 앰프라고 생각이 됩니다. 저는 일단 이렇게 들었고요. 로얄 타자기한테 한번 또 물어볼게요. 어떻게 들었어요?
MHA200은 진공관 앰프긴 한데 확실히 요즘 스타일이 가미된 뉴트로 느낌이 강한 것 같습니다. 음악 취향도 90년대, 2000년대 음악 소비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 저도 이때 음악을 가장 많이 들어서 이 시절 음악을 가장 좋아하긴 하는데, 그래서 MHA200으로 90년대, 2000년대 초반쯤 유행하던 그 R&B 발라드 스타일 곡 있잖아요. 이런 곡들을 들어보니까 정말 뉴트로 컨셉에 딱 맞는 소리가 나더라고요. 대표적으로 90년대 R&B 발라드 히트곡 제조기였죠. 베이비페이스 발라드 스타일을 이 진공관 앰프로 들어보니까 그 옛날 올드한 느낌의 부드러움이 더해져서 그 묘하게 새로운 사운드가 펼쳐지더라고요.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90년대 중반에 존 비라고 당시 백인인데 R&B 발라드 장르에서 굉장히 두각을 드러냈던 선구자 같은 보컬이 있어요. 이 노래는 당시에 한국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았는데 Someone to Love라는 곡을 이 진공관 앰프로 들어보시면 사운드의 풍성함이 더해지고 곡의 감동이 몇 배는 더 상승이 됩니다. MHA200은 확실히 진공관 앰프에서 기대하는 소리를 잘 표현해주면서도 일정 이상의 해상력까지 보장해주니까 뉴트로라는 표현이 딱 어울리는 소리인 것 같아요. 다만 여기서 욕심을 좀 더 부려보자면 지금보다는 음의 디테일이 좀 더 살아났으면 좋겠고 음색이 조금 더 뉴트럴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, 어쨌든 90년대 2000년대 보컬 장르를 꼭 이 앰프로 꼭 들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저희가 테스트한 노래들은 얼마 전에 저희가 플레이리스트 유튜브를 새로 개설을 했거든요. 여기 구독하셔서 들어보시면 꼭 좋을 것 같습니다. 꼭 들어보세요.
네, 마지막으로 MHA200을 사용하면서 참고하시면 좋을 만한 부분들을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MHA200이 기기 자체는 진공관 앰프임에도 불구하고 노이즈는 굉장히 잘 억제가 되어 있었어요. 그래서 앰프 자체에서 생성되는 노이즈는 없다 라고 말씀을 드려도 무방할 것 같고요. 다만 이 진공관 앰프는 자기만 노이즈 억제가 잘 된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. 이 주변 환경에도 굉장히 예민하거든요. 그래서 주변에 전파 노이즈를 발생시키는 그런 기기들과 근처에 놓게 되면은 거기서 발생하는 노이즈가 이 진공관을 통해서 타고 들어오게 됩니다. 기기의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책상에 PC 옆이라든지 그런 데 놓고 사용하기 딱 좋거든요. 그런데 환경을 생각을 한다면 그런 최대한 전자기기와는 조금 더 멀리 떨어뜨려 놓고 배치하는 게 좋겠습니다. 두 번째로는 이 MHA200의 볼륨 조절 방식인데요. 얘는 좀 특이한 게 볼륨 노브가 딱 중앙 12시 방향에 걸리는 지점이 있어요. 그 부분에 맞춰 놓고, 그러니까 앰프 볼륨은 여기에 맞춰 놓고 앞단에서 볼륨을 조절하는 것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. 이건 제품 매뉴얼에도 이렇게 쓰여져 있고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 써봤을 때 12시 볼륨 기준으로 볼륨을 약간 올린다든지 약간만 내려도 볼륨이 굉장히 커지거나 작아집니다. 그리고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볼륨 확보 측면, 그러니까 출력 면에서는 굉장히 강력하다고 느낀 것이, 제가 사용하는 헤드폰, 그러니까 헤드폰이요. 헤드폰을 기준으로 했을 때 앞단의 볼륨을 적정 수준으로 맞춰 놓게 되면은 MHA200에서 볼륨 노브를 12시에서 살짝만 위로 올려도 굉장히 꽝꽝 잘 울려주더라고요. 이런 점들을 참고로 하셔서 구매를 하시거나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였고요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뵐게요. 피스. 안녕.